아, 우울증을 아직도 병이라고 생각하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병이라는 거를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헷갈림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안녕하세요. 행복한 삶의 필수 조건이죠. 건강한 마음에 대해 연구하는 트로스트 언니 어진입니다. 오늘은 우울감과 우울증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한슬님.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들 우울감과 우울증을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죠.
그쵸.
그쵸. 그러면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 가장 큰 특징으로는 우울감은 일시적이라는 겁니다.
일시적이라면 약간 기간이 어느 정도,
기간을 딱 말할 순 없지만 상황이 만약에 해결되면 괜찮아진다던가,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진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한 일주일은 축 늘어져 있었는데 좀 뭔가 날씨가 바뀌고 기분도 좋고 뭐 나갔더니 괜찮아졌다, 이렇게 좀 일시적이라면은 우울감일 수 있고요.
음, 음,
우울증은 상당히 지속적으로 기분이 나아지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음, 뭔가 이 상황이 해결됐는데도 그 기분이 계속되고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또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게 뭐냐면, 우울감은 본인이 그 이유를 알아요.
약간 비교적 명확하구나.
네, 비교적 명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해소가 되면은 좀 우울감이 사라졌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근데 우울증은 비교적이지만 우울증은 이유를 특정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특별한 이유나 사건이 없는데 이 무기력하고 답답하고 이 우울한 상태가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뭔가 특정한 사건을 계기로 또 우울증으로 이렇게 빠져드는 경우도 있기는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런데 처음에 뭔가로 시작되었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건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이 난 이것 때문에 우울증에 걸렸어 라고 말할 만큼 이유가 명확하진 않다는 거예요.
음,
다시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내가 왜 이렇게 힘든지 나도 모르겠지만 이 상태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고 있고 뭔지 모르겠기 때문에 어떻게 돌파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그렇다면 우울증에 더 가깝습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요, 사회적이거나 직업적이거나 그러니까 일상생활이 무너지는가 안 무너지는가를 기준으로 판단을 한다고 해요.
음,
전 세계적으로.
어,
내가 기분이 안 좋고 뭐 좀 다운되고 그런 것이 나의 직업활동, 집중력, 신체 능력, 수면, 식욕, 일상생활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음,
그러면 우울증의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예전에 그 제일 첫 번째 영상에서도 어진님이 그때 일을 할 수가 없어서 휴직을 하셨다고 그런 느낌인 거죠.
네, 네, 맞아요. 제가 처음에 우울증인가? 라고 의심을 했던 것이 말이 안 되는 건망증,
음,
그리고 막 살이 몇 킬로 이상씩 빠진다든지 하는 뭐 그런 거, 식욕이 그냥 없는 정도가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안 먹고 이틀을 있어도 아무 배가 고프지 않다든지 뭐 그런 식의 이상한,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큰 지장이 어떤 나타났다면 그건 이미 우울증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울증인 사람과 우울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뭔가 대처해야 하는 방법도 다른 건가요?
다르죠. 다르죠. 일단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고 싶은데 운동이라는 거에서 좀 예를 들어드리고 싶어요. 내가 좀 요새 힘들어 라는 말을 하면은 야, 운동을 해. <laughs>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실제로 우울감에서 경도의 우울증까지는 운동이 많은 것을 회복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우울증인 사람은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음,
이분들은 지금 일상에서 이렇게 눈을 뜨는 것조차도 에너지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운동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죄책감을 더해서 우울증을 더 증폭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히려.
네. 그래서 제가 제 경험으로는 우울증 걸리기 한 6개월 전부터 갑자기 운동을 헬스를 시작했었거든요. 그냥 건강 목적으로.
음,
그러다가 이제 이게 점점 그 중간에 우울증으로 이게 발전이 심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는 PT를 받으러 가면 그 비싼 돈을 내고서 운동을 하나도 못하고, 그러니까 원래는 들었던 무게 있잖아요.
어,
근데 아예 힘아리가 없어가지고 막 들지를 못해요. 선생님이 중단시키고 막 이런 마사지 같은 것만 받다 왔어요. 왜 이렇게 여기 피가 안 통해요?
아, 진짜요?
왜? 응.
아, 근데 거기까지 심지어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계속 받아왔던 건데, 이거를 못 들 정도로, 사실 근육이 없어진 건 아닐 텐데.
갔는데.
<laughs> 음,
네, 근데 일단 점점 말라가고, 그러니까 선생님도 왜 운동을 시작할 때보다 덜 건강해 보이는 거예요, 회원님?
아,
<laughs> 무슨 일이 있어요? 막 이러면서 물어보셨어요.
어,
그러니까 운동이 불가능한 상태였던 거죠.
그렇군요.
그러고 나서 제가 병원을 나중에 가고, 그러다가 제가 선생님한테 저 우울증이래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 이제서야 약간 이해가 된다는 식으로, 그래서 좀 운동 방법도 그때 바꿨었어요.
어, 아,
우울증하고 우울감은 이렇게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납니다.
정말.
진짜 많은 분들이 왜 이거를 헷갈려 하는가 생각했을 때 저의 결론은 그래요. 아, 우울증을 아직도 병이라고 생각하지 않는구나.
어,
그러니까 우울증을 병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쉬운 말들입니다. 의지로 해결할 수 없고 치료를 받아야만 호전이 되며 아까 말했듯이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주고, 그러니까 병이라는 거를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헷갈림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쵸. 음, 음, 어, 듣고 보니까 그렇네요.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우울감과 우울증을 내 스스로도 구분을 못하는 남들이 보기에는 그냥 우울감이라고 치부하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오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왜 우울감과 우울증을 굳이 구분해야 할까요? 1번은 아까 말했듯이 내가 느끼는 이 우울감의 정도가 치료가 필요한 수준인지 아닌지를 빨리 판단을 해서 빨리 적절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특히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우울증은 초기에 발견되었을 때 완치의 확률이 높고, 그리고 끝까지 치료하였을 때 재발의 확률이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적절한 치료를 위해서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남들을 이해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제가 직장을 휴직했을 때 우울증이 병이라는 것을 회사가 인정하지 않았더라면 휴직을 시켜줬을까요? <laughs> 치료를 받고 다시 오세요 라는 말을 할 수 있다는 거는 그게 병인 것을 알았기 때문인 거잖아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내 친구, 내 가족, 회사 동료 이런 사람들이 우울증의 고통에 있다는 것은 내가 일상적으로 겪는 기분이 좀 안 좋아, 좀 무기력해 하는 우울감과는 구분된다는 것을 좀 이 콘텐츠를 통해서 아시고 이해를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는 이 두 가지를 꼭 구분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주 유익하네요, 오늘.
<laughs> 그런가요?
네.
<laughs> 네, 오늘은 우울감과 우울증을 구분할 수 있는 증상, 이유, 대처 방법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는데요. 오늘도 이 영상이 <laughs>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